안녕하세요. 저는 대한기능의학회 연수간사이자 분당 시그니처 이비인후과 가정의학과의 대표원장 한나연입니다. 오늘은 안면마비 클리닉에서 안면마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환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시던 부분을 토대로 안면마비 치료에서의 기능의학과 면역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의 강의는 안면마비, 면역, 그리고 기능의학적 접근 순서로 진행될 텐데요. 우리가 흔히 입이 돌아갔다고 표현하는 안면신경 마비에 대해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면신경 마비는 사천 년 전 이집트 유물에서도 확인되었을 정도로 역사적 기록으로도 굉장히 오래된 질환인데요. 얼굴의 움직임을 만드는 근육들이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아서 얼굴이 잘, 표정이 잘 지어지지 않는 안면신경 마비는 얼굴에 스물두 매, 스물두 개 근육을 <laughs> 담당하는 일곱 번째 뇌신경, 안면신경에 문제가 생기면서 발생하게 됩니다. 이 신경은 얼굴 근육의 움직임으로 감정을 표현하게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안면신경의 문제는 왜 발생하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안면신경 마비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원인 미상으로 발생한 특발성 안면마비를 일컫는 벨마비, 그리고 대상포진이 어, 귀 쪽을 침범하여 안면신경을 침범해 안면마비가 발생되는 람제이헌트 신드롬, 낙상이나 교통사고 등 측두골 골절과 같은 외상의 원인, 안면신경종, 청신경종, 진주종과 같은 종양, 중이염, 라임병과 같은 감염, 수술 등 의학적 원인으로 발생하는 의인성, 중추성, 선천성, 면역질환 등 기타 이유도 존재합니다. 안면마비는 대부분 증상만으로도 진단이 가능한데요. 한쪽 눈이 잘 안 감기고 물 마실 때 물이 새는 등 한쪽 얼굴의 움직임이 이상하다면 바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이때 담당의는 환자의 얼굴 상태와 발병 시기나 시간, 있었던 전조 증상 혹은 동반 증상 등을 통해 진단을 내리게 됩니다. 시기에 따라서는 신경전도 검사를 통해 신경 손상 정도를 파악해서 예후를 예측하기도 하고, 이마 부위 쪽만 제외하고 마비가 생겼다거나 팔다림의 움직임에도 이상이 동반된다면 중추성 혹은 다른 질환을 감별하기 위한 엠알아이, 씨티와 같은 영상검사를 진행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나누게 될 부분은 바이러스 연관 안면마비에 대해서인데요. 단순 헤르페스 바이러스 재활성화가 가장 유력한 병인으로 알려진 벨마비와 대상포진 바이러스의 감염 혹은 활성화에 의한 람제이헌트를 중점적으로 연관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면신경마비의 치료 목표는 당연히 안면신경의 기능, 즉 얼굴 근육의 기능이 완전히 회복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때 목표를 이루기 위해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이 골든타임 칠십이 시간 이내에 고용량 경구 스테로이드 복용 시작인데요. 경구 스테로이드제는 늦어도 일주일 이내에 사용해야 한다고 알려져 있죠. 이때 수포가 없거나 늦게 발생하는 비전형적 람제이 헌트를 벨마비와 감별하기 어렵기 때문에 람제이 헌트의 특징인 수포가 보이지 않아도 항바이러스제를 병용하게 됩니다. 또 다른 안면마비의 초기 치료 중에 중요한 부분은 안구 합병증을 줄이기 위한 안구 보호인데요. 눈이 감기지 않게 되면 각막이 노출되어 각막염이 생길 수 있고 무증상 안구궤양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방지하기 위해 인공 눈물과 안연고의 사용, 또 수면 시 감기지 않는 눈을 테이핑하는 등 관리를 통해 각막 보호가 진행되어야 하겠죠. 나아가 신명, 신, 안면 신경근 재교육 운동, 안면 도수와 같은 안면 물리치료를 통해 후유증을 최소화하고 안면 근육 움직임의 대칭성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후 필요한 경우 안면신경마비의 후유증 조절과 개선을 위한 보톡스 주사치료, 재생주사치료 등도 병행할 수 있습니다. 안면마비 환자의 약 칠십 퍼센트의 환자군은 수주에서 수개월 사이 완전히 회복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회복 속도는 초기 치료와 신경 손상 정도에 따라 다르겠죠. 반대로 나머지 삼십 퍼센트, 열 명 중에 세 명에서는 다양한 정도의 안면신경마비의 후유증으로 안면근의 기능장애가 발생해 삶의 질, 질과 정신건강에 크게 영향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가능하다면 안면신경마비의 후유증을 줄일 수 있는 추가적 방법이 있는지에 대한 고민에서 시작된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안면마비 환자의 약 칠십 퍼센트는 벨마비와 람세이헌트 증후군이 원인이고 이 두 질환 모두 바이러스 활성화가 핵심 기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벨마비 환자는 아, 벨마비 환자의 면역체계 변화에 대한 연구는 지속적인 관심을 받아왔는데요. 현재 바이러스 관련 안면마비의 기능적 회복을 높이는 데는 여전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손상된 신경 주변의 미세 환경에 대한 깊이 있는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궁극적인 목표는 말초 손-, 말초신경 손상을 약물로 치료하는 그 가능성을 모색하는 건데요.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바로 염증 조절, 산화적 손상 억제, 그리고 신경 재생 촉진, 이 세 가지 핵심 과제에 대한 고민과 연구를 통해 안면마비 치료에 추가적인 돌파구를 찾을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합니다.